교복 잘 어울린다?
그렇지? 호진쌤께서 골라주셨어. 어른들 취향이라 살짝 아쉽지만 뭐 어떡해, 딸이라고 생각하고 대해주시는데.
너랑은 잘 맞아서 다행이다.
사진, 사진 찍자. 사진사 좀 불러봐.
아니, 사진까진 찍을 필요 없을 것 같고. 축하해. 내가 버린 쓰레기, 알뜰살뜰 주운 거. 이거 미희쌤이 사주신 거야. 그러니까 필요할 때 쓰던가 팔던가 마음대로 해.
내 전화 왜 안 받아? 내 전화 왜 안 받냐니까?
내가 왜 네 전화를 받아야 하는데?
그래, 그건 알겠다. 네가 칠 년이나 만나고도 우리 남편이 네가 아닌 나를 선택했다는 게 바로 인정이 안 됐겠지. 근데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결혼한 남자한테 꼬리를 치고 그래? 너 때문에 나 지금 이혼하게 생겼어.
거기 보안팀이죠. 여기 십이 층인데요. 외부인이 들어왔네요. 빨리 처리해주세요.
너 지금 뭐하냐? 내가 이대로 둘 거 같아?
야, 내가 남의 남자랑 왜 뒹굴겠어? 너도 아닌데. 아, 네가 박민아를 이런 식으로 꼬셨으니까 더 잘 알겠다. 근데 칠 년 만난 여자를 그런 식으로 배신한 사람이면 너한테도 똑같이 할 수 있다는 걸 왜 몰랐을까?
너네 둘 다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게 회사에 대자보도 못 칠 거야. 가만 안 둬.
어떡하지? 네 남편 이 회사 잘렸어. 그러니까 여기서 쓸데없는 의심하지 말고 가서 내조나 잘해. 아, 이혼한다고 했나? 안 됐다. 근데 생각할수록 기분이 나쁘네. 너나 박민아 같은 쓰레기를 탐내지. 내가 왜 탐내겠어? 알고도 당하는 바보가 아니라면.
소리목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, 랜덤 게임, 게임 스타트! 소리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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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목.
그대를 바라볼 때면 모든 게 멈추죠. 언제부턴지 나도 모
Every time I see you, 그대 눈을 볼 때면 자꾸 가슴이 또 설레어와 내
난 극장에 오면 이때가 제일 설레요. 불 꺼지기 바로 직전.
난 태어나서 지금이 제일 설레요. 미인이랑 같이 있는데 불 꺼지기 바로 직전.
노인 아니고요?
아, 어두워서 미인으로 잘못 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아까 나한테 야 그랬죠?
근데요?
몇 살입니까? 내 나이는 차트 봐서 알 거고.
아니, 아까 그 상황은 오빠가 먼저 약 올렸잖아요.
아, 내가 오빠구나.
뻥인데. 내가 누나예요?
아닌 것 같은데. 민증 까봅니다. 난 미성년자 아닐까 걱정했는데.
혹시 그 전우 이름이 라이언 일병인가요? 봉합 다 됐어요. 일주일 지나야 실밥 뽑을 수 있는데 그때까진 계속 소독 받으셔야 해요. 군대에도 병원 있죠?
여기로 와도 됩니까?
여기 안 멀어요?
멀어요. 매일 와도 됩니까?
매일은 오버고 주 삼 회, 주 사 회 오시면 빨리 나을 수도 있고요.
주치의 해주는 겁니까?
상처 소독하는데 주치의가 중요해요?
중요하죠. 특히 주치의 미모.
주치의 선택 기준이 미모라면 더 나은 선택은 없어요. 예약해 놓을게요. 두 시에 오세요.
의사면 남친 없겠네요. 바빠서.
군인이면 여친 없겠네요. 빡세서?
대답은 누가 하나.
이양해. X 빼고 나머지 다 오른쪽으로 넘기라고. 아.
육 마이너스 팔.
하, 진짜.
아.
확실해? 야, 멍청아. 옆으로 넘기면 앞에 마이너스 붙이라고 했어, 안 했어?
했어요.
아, 몇 번을 얘기해, 몇 번을. 이거 중일짜리 문제야. 그것도 중일 일 학기 문제. 아무리 돌대가리라도 그렇지 이것도 하나 못 푸냐? 눈가를 맨날 흐리멍텅해가지고. 지랄한다, 지랄해. 인생이 그렇게 쉽냐? 사는 게 만만한 것 같아? 너 모기에 붙은 거 머리 그거 왜 달고 다니냐? 평소에 드라이 할 때만 쓰지 말고 공부할 때도 좀 써. 머리를 쓰라고, 머리를. 아무리 돌대가리라도 그렇지 외울 수는 있는 거잖아. 아, 뭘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넌 그냥 외워. 알았어? 어휴, 이 닭대가리야.
달콤함이 더 달콤하게. 내게 빠져. 달콤함이 피어난다. 왕가탕후루.
많은 친구 모인 방 그 속에서 늘 있던 자리에 네가 가끔 보이지 않을 때 내가 좋아했던 너의 향기를 맡으며 혹시 네가 아닐까 고요함을 찾을 때 고요
아저씨! 이 택배 제 거 맞죠? 제 거 맞네? 이거 쓰세요. 이거 쓰고 가시고 다음에 아무 때나 여기 학교 우산통에 넣어주세요.
지나갈 때면 어느새 네 얼굴 자꾸 떠오를 때 그랬나 봐.
실은 죄송해서 드리는 거예요. 다음 건 좀 무겁거든요. 중고책을 잔뜩 사가지고. 그리고 이거 드시고 안녕히 가세요.
나 널 좋아하나 봐. 하루하루.
태양을 향해 더 힘껏 날아 쓰러진 꿈들을 세워가. 놓지 않을 chance 높은 벽은 break it. 심장 소리를 따라가. Bye bye 눈물에 지난 날은 할 기다려온 순간 right now. 고민 따윈 집어 지금 바로 run it again, run it again. Oh, 떨리는 전율을 느껴 we ride. 멈출 수 없는 이 feeling. 우린 다시 힘차게 달려가. I'm ready to run run 내 옆에 너를 안고 run run 넘어져도 Start again. 끝없이 펼쳐진 하늘 위로 fly forever. 이대로 달려갈게. I run 거친 바람 가르고 난 다시 높이 날아올라. 피어난 my dreams 희망을 향해 뛰어 자유롭게. So I'm running. 밤이 캄캄해도 두려움은 no more. 망설이지 마 We just go. 서툴렀던 너를 받고 참아왔던 열정을 불태워 burn it up.